자, 오늘은 그 멀티 천정형 실외기 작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된 상태고, 요거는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 용접을 해서 이렇게 이 좁은 공간 때문에 몽키 하기가 힘들고 하니까 장시간 하게 되면 피로하기 때문에 요거는 9mm, 요거는 12mm 쪼면 됩니다. 이렇게 이래하면 힘도 적게 더 나가갖고 장시간 작업해도 팔목에 무리가 안 옵니다. 그리고 보온재를 여기 너트까지, 여기 보시면 요 너트까지 이렇게 체결을 할 수 있도록 보온재를 이렇게 잘랐습니다. 요래 하게 되면 딱 다 이제 감싸지죠. 요렇게 이렇게 했었는데 이거 이제 밀게 되면 이렇게 완전 감싸집니다. 그리고 6mm도 똑같이 여기서 잘라버리면 보온재가 안 돼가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커팅을 할 때는 보온재를 좀 밀어서 여기서 커팅 해버리면 이 너무 깁니다. 이 배관이 이렇게 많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밑으로 커팅. 6mm 너트를 체결하시고, 그 다음에 대부분 보면 저희들은 렉스 전동 산화기를 씁니다. 왜? 이 하루 종일 이 실외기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팔목에 무리가 많이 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전동을 쓰면 장시간 작업을 해도 팔목에 무리가 안 오고 좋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보면 여기 지금 버 제거를 왜 하느냐 하는데, 전동 산화기를 쓰게 되면 제가 이 산화를 내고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를 회전을 충분히 해주면 버 자체가 이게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가까이 보여드려요. 제가 거짓말 아니고 가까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거의 완벽합니다. 완벽에 가깝죠. 완벽. 자, 요건 6mm 좋을 때 사용하는 건데 이 구멍이 뚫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빼도 됩니다. 얘는 그냥 이렇게 해서, 그리고 보제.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지금 통신선이 지금 4개, 여기는 4개 빼서 5개가 있는 경우에는 나중에 통신선을 먼저 이어버리면 작업이 어렵기 때문에 먼저 CD관을 입구, 여기서 마무리 된다 보고 입구에서 CD관을 잘라주고, 요 자르실 때 통신선 이 가위가 안 닿게 조심히 하셔야 됩니다. 그러고 여기서 요 높이에 기계 높이에 맞춰서 커팅을 하고, 여기 보면 A, B, C, D가 있습니다. A, B, C, D 다섯 라인이 있는데, 요 A 라인은 지금 막아놨습니다. 설치를 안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D를 1번으로 기준 잡고, 자, 그냥 갈만 하나 이래 까가지고 던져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1번. 그럼 나중에 아무리 던져놔도 이 전기선이 안에 깔립니다. 이 배관이 많이 내려오기 때문에 이 통신이 바뀌어버리면 나중에 일이 많기 때문에 또 기계를 빼고 해야 돼요. 절대 통신이 바뀌면 안 됩니다.
이 보온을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제가 보온재를 잘못 이래 째가지고 보온을 해줘야 되네. 칼질을 잘못해가지고 원래는 안 해도 되는데 요거는 일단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통신선이 이렇게 많은데 안에 통신선이 이렇게 많습니다. 만약에 이걸 그냥 대충 해버리면 나중에 순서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있는 거는 이렇게 한 가닥만, 이렇게 한 가닥만 잘라주면 그냥 던져주면 됩니다. 얘는 이제 여기에 물리면 되니까 뒤에 이제 얘가 1번, 여기 1번, 2번이 올라가는 보이는데 지금 좁아가지고 잘 보여진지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온재가 이게 배관이 붙은 일체형이기 때문에 보온재를 갈라주면 작업하기가 편합니다. 아무래도.
9mm, 12mm는 다 똑같으니까 9mm. 그리고 보온재는 이게 화면이 잘 안 보이네. 보온재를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주면 끝까지 딱 붙습니다. 끝까지 딱 붙잖아요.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보온재를 여기까지, 여기에서 자르면 됩니다. 여기서 잘라버리면 안 덮이거든요. 이게 배관을 잘랐을 때 보온재가 이렇게 이만큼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쪽에 나중에 이제 체결하게 되면 이 보온재가 너트까지 다 덮어버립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물 떨어지는 현상이 아무래도 많이 줄어들겠죠.
이 화면으로 다 안 나오는데 거의 뭐 완벽하게 버 제거했는 거랑 똑같이 나옵니다. 이게 얘를 만약에 짧게 돌리면 버가 제거가 안 되는데 그거보다 조금 한 서너 바퀴 더 돌리게 되면 이 버가 다 제거가 됩니다. 6mm는 작기 때문에 힘을 많이 안 줘도 되는데 9하고 12는 장시간 하게 되면 이 팔목이 아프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이 만들어 놓은 거 이걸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9, 12, 6mm까지 다 만들어서 15는 아예 안 저희들이 여기 필요가 없어 가지고 했는데 이거 만들어 놓으면 뭐 좁은 공간에 웬만한 작업 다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줌대 펼 수도 있고 오물 수도 있고 이 줌대가 잘 안 팝니다. 여기에 누르고 체결하면 누르고 빼면 그냥 빼면 안 나옵니다. 이게 딱 눌러야 나옵니다. 그리고 앞에 요 복스 다마 할 때마다 그냥 바깥 끼우시면 돼요. 자, 이거 이제 또 여기 또 통신선이 하나 나오잖아요. 이렇게 실관 자르고 그리고 길이를 재서 자, 요번에는 2번 갈, 요 갈청 해가지고 요렇게 두 개, 두 개를 까놓으면 두 번째, 요 첫 번째, 여기 첫 번째, 여기 두 번째니까 나중에 이 CD관이 이래 막 엉켜버리면 못 찾아내요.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아예 할 때 두 개, 2번 그냥 던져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요거 제가 작업 좀 하고 다시 또 연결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보시면 이 선이 이렇게 많습니다. 배관이 다 이 세트로 이 CD관하고 지금 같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나중에 1번, 2번 찾으면 힘들기 때문에 요거는 마지막 4번은 안 잘라도 되고 4번 4개를 까놨는 거죠. 3번을 3개, 3개를 까놨죠. 3번은. 그리고 2번 이렇게 해놓으면 선은 던져놔도 나중에 그냥 바로바로 정확하게 체결이 됩니다. 통신은. 그리고 이렇게 해서 4번, 4번 터미널을 꽂고 터미널 다 꼽아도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압착 슬리브로 이렇게. 이 장시간 저희들이 하루에 터미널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작업을 하기 때문에 기계가 있으면 아무래도 팔목이나 피로감이 확실히 일것 맞춰도 덜 피곤합니다. 이거 없이 작업할 때는 이 손가락에도 무리도 많이 왔는데 보십시오. 잘 나오죠? 두 번씩 집회가 나오죠. 이렇게 한 번만 집어도 이렇게 두 번씩 집어줍니다. 요거는 PG 압착기, PG 압착기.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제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나중에는 진공 잡고 시운전 할 때 그리고 저희들이 보여드리고, 이제 저희들이 작업이 끝나면 요 이제 MV를 이제 하나씩 이제 꼽아 놓고, 왜 얘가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 문을 못 엽니다. 아예 딱 붙습니다. 벽하고 벽하고 차이가 요만큼밖에 안 돼요. 몇 센치? 한 요만큼 딱 붙기 때문에 지금 작업하면서도 기기를 돌려놨어요. 이제 미리 이제 여기 MV를 꼽아놓고 문을 닫을 겁니다. 이렇게. 나중에는 진공 작업은 지금 아파트에 전기가 아예 안 들어왔기 때문에 전기 들어오면 진공 작업하고 천장 이제 판넬 작업하고 그 순서가 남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나중에 또 좋은 또 촬영할 게 있으면 나중에 또 촬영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